예, 오늘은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 용두사미라는 말이 있습니다. 용의 머리, 뱀의 꼬리라는 뜻입니다. 시작은 거창했지만 마지막은 초라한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사도행전은 마치 용두사미와 같습니다. 사도행전은 그 시작부터 강력한 임팩트를 줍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일시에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는 것을 목격하는 것으로 사도행전은 시작합니다. 이어지는 사건도 놀랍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백이십 문도 위에 성령이 임하고 그들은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초대교회가 탄생하고 성도들은 필요에 따라 자기의 소유를 가난한 사람을 위해 내놓습니다. 누구 하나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 하지 않고 함께 나누는 역사상 유례가 없었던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가 탄생한 것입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많은 기사와 표적이 나타납니다. 베드로의 한 번 설교에 삼천 명의 사람들이 회개를 하고 세례를 받습니다. 온 백성들이 교회를 칭송하고 날마다 믿는 제자들의 수가 많아집니다. 교회에는 기쁨과 충만함이 넘쳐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초대교회 사도신, 사도행전의 초반부 상황이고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결말은 어떻습니까? 사도행전의 마지막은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초라한 죄수의 모습으로 갇혀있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성령이 불같이 임하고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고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면 악한 세상이 변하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새로운 시대가 펼쳐져야 할 것 같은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살아서 역사하는 사도행전의 이 거창하고 놀라운 시작에도 불구하고 신실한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었고 야고보는 목이 잘려 죽었고 베드로는 옥에 갇혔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복음을 전하던 바울은 돌에 맞아 피투성이가 된 채 버려졌습니다. 본문의 십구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이 사건이 벌어진 것은 이방 지역인 루스드라라는 곳이었습니다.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이곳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을 일으켰고 제우스 신을 섬기는 이곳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죽도록 돌에 맞고 버려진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박해와 핍박은 심해지고 교회는 어려워지고 성도들의 삶은 고단해진 것입니다. 실망스러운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바로 여기에 신앙인들의 고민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잘하면 안 믿는 사람에 비해서 인생의 고통과 어려움과 시련을 덜 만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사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항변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믿으며 사는데 왜 내 인생은 고통스럽고 환난은 그치지 않는 것입니까? 심지어 어떤 분들은 믿음의 좋고 나쁨이 얼마나 시련을 받았는가와 비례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분도 계십니다. 믿음이 좋으면 시련과 환난도 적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환난과 시련은 믿음이 있어도 당하고 없어도 당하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시련과 환난을 당하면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 것인지, 예수 믿는 가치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인간에게 시련과 환난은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시련과 환난을 만나지 않고는 자기의 한계를 깨달을 수 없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의 필요성을 인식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욥을 들 수가 있습니다. 욥은 우리가 생각할 때 환난을 만날 이유가 없습니다. 욥기 일 장을 보면 욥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고자 했는지에 대한 자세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욥의 인생을 불행과 고통으로 간섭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욥의 믿음은 정금과 같이 단련되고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는 자리까지 가게 됩니다. 욥기에 고백된 욥의 고백을 보십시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물음을 던질 수 있습니다. 해바라기라는, 해바라기라는 영화에 나오는 명대사입니다. 꼭 그렇게 해야만 속이 후련했냐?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과연 환난과 시련밖에는 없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꼭 그렇게 인간을 궁지로 몰아넣어서야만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성경의 입장은 언제나 한결같습니다. 인간이 자기의 한계를 직시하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깨닫기 위한 유일한 길은 절망과 실패 앞에 섰을 때뿐이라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거나 도망갈 구석이 보이면 인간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환난이 없으면 어느 틈엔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고 하나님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 넘어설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고서야 인간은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절망 앞에 섰을 때 인간은 비로소 스스로 누구인가를 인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환난의 유익입니다. 환난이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우리 중에 불이 나면 자식을 놔두고 보석 챙겨 나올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평상시에는 어떻습니까? 자식보다 돈을 중요하게 여기며 삽니다. 사람이 건강 소중한 걸 언제 깨닫습니까? 건강할 때가 아닙니다. 건강을 잃었을 때, 죽을 병에 걸려봐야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어리석어서 잃고 난 후에야 비로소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환난을 닥쳐야만 무엇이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지, 무엇이 진짜고 무엇이 가짜인지를 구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환난을 통해서 바로 이 신앙의 원리를 깨달았기에 환난을 즐거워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사 절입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바울은 환난 속에서 교만했던 자신을 겸손하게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로 빚어내시는 손길이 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환난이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을 훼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다 돌에 맞아 초죽음이 되었습니다. 바울을 돌로 친 사람들은 바울이 죽은 것으로 알고 바울의 시체를 성 밖으로 내다버립니다. 그러나 죽은 줄로만 알았던 바울은 죽지 않았고 온몸에 상처를 입은 채로 루스드라에서 약 구십 마일 떨어진 더베를 찾아갑니다. 지금은 구십 마일이면 두 시간 정도 차로 갈 수 있는 거리지만 도로가 발달하지 않았던 이천 년 전 그 당시 상황에서는 적어도 이, 삼 일을 꼬박 걸어야 하는 먼 거리였습니다. 더구나 지금 바울의 몸 상태는 돌에 맞아 초죽음이 되었다가 겨우 살아난 극심한 탈진 상태입니다. 구십 킬로미터 떨어진 더베까지 걸어가는 것 자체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울이 더베에 가서 무엇을 했느냐입니다. 바울은 더베에 쉬러 간 것이 아닙니다. 돌에 맞은 상처를 치료하고 회복하기 위해 요양을 하러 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더베에 도착하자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본문은 바울이 더베에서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삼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놀라운 것은 바울이 왔던 길을 역행하여 자신이 도망쳐 나왔던 루스드라로 되돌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성치 않은 몸을 이끌고 더베까지 간 것만 해도 대단한 일인데 처참하게 돌세례를 당했던 루스드라로 다시 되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왜 바울은 그렇게 죽도록 얻어맞고 내쫓겼던 곳으로 다시 돌아간 것일까요? 본문 이십이 절에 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붕어 대가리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머리 나쁜 사람을 일컬어 흔히 붕어 대가리라고 말합니다. 붕어는 기억력이 삼 초라 방금 간신히 빠져나온 낚싯바늘의 고통을 금세 까먹고 또다시 같은 미끼를 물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루스드라로 되돌아간 것은 그곳에서 당했던 무서운 환난을 잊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 제자가 되었던 자들을 다시 만나서 환난 앞에서 흔들리고 있는 그들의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지금은 중국이나 북한, 이슬람권의 몇 개 국가를 제외하고는 공개 처형이라는 것이 사라졌지만 불과 백 년 전만 해도 공개 처형은 흔한 일이었습니다. 공개 처형을 하는 목적은 사형수에게는 커다란 모욕과 좌절감을 주고 그것을 지켜보는 대중들에게는 극도의 공포감을 심어주어서 동일한 범죄를 예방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잔인한 공개 처형을 당했습니다. 차라리 단칼에 목을 쳐서 죽이는 참수형이 낫지, 군중들이 돌을 던져서 사람을 쳐 죽이는 이 투석형이라는 것은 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계속 이어지는 고통 속에서 죽어가는 가장 잔인한 형태의 사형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루스드라의 제자들은 자신들에게 복음을 전한 대가로 돌에 맞아 죽어가는 바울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보다 더 무서운 협박이 어디 있겠습니까? 바울의 공개 처형은 바울 한 사람에 대한 죽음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바울에게 복음을 들었던 제자들에게 너희도 바울처럼 이렇게 죽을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죽지는 않았지만 치명적인 상처를 입고 떠나버린 바울의 생사에 대해 전혀 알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아무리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고 해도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일은 불안하고 두려운 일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조금만 어려움이 와도 언제든지 헌신짝처럼 신앙을 내버릴 수 있는 사람들, 작은 핍박 앞에서 쉽게 하나님을 배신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연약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붙들어주기 위해서 바울은 성치 않은 몸으로 루스드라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생사조차 알지 못했던 바울의 등장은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던 루스드라의 제자들에게 엄청난 용기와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바울은 그들에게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굳게 하여.
신앙이란 마음을 굳게 하는 것입니다. 굳게 하다로 번역된 에피스테리조라는 헬라어는 무너지지 않도록 견고하게 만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으며 무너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은 어떻습니까? 과연 마음이 굳어 흔들리지 않으며 견고합니까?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늘 요동치는 물결과 같습니다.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너무도 쉽게 너무나 자주 흔들리며 요동칩니다. 작은 유혹과 시련 앞에서도 신앙은 금방 힘을 잃고 주저앉고 맙니다. 마음이 무른 탓입니다. 그래서 작은 결심도 작은 약속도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조금만 시험이 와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새마을 운동의 모티브가 되었던 가나안 농근학교에 가면 이런 기도문이 있습니다. 의지가 돌같이 굳고 무거워서 큰 일에나 작은 일에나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의지가 돌같이 굳고 무거워서 큰 일에나 작은 일에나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서 한 번 마음을 정했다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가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마음이 굳건해지지 못하면 오래 갈 수 없습니다. 멀리 갈 수 없습니다. 끝까지 갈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 굳건해지는 일입니다. 저는 신앙도 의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의 의리입니다. 손해가 나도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가고, 서라고 하시면 서고, 하라고 하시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의 충성과 순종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번 정한 마음을 돌이키지 않는 것입니다. 이 굳은 신앙의 지조와 의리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라고 말합니다. 머문다는 것은 어떤 특정한 장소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믿음입니다. 바울은 이 믿음에 머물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바로 이것이 바울이 말하는 믿음의 내용입니다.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핍박과 박해와 환난을 당하고 병들고 배고프고 죽고 매맞고 수치를 당하고 굴욕을 당하고 억울하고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신앙의 목표이고 그리스도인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께서는 동의하지 않으실지 모르겠지만 성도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하는 일은 신앙의 세계에서는 부수적인 일에 불과합니다. 물론 그렇게 살면 좋기는 하겠지만 설령 그렇게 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억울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이 세상에 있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소명은 루스드라의 성도들이 환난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환난을 견디면서 신앙을 지키며 참 제자의 길을 걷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는 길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던지 어느 자리에 서 있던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임을 바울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사를 보면 신앙을 지키기 위해 죽음을 택했던 순교자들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돌에 맞아 죽고 기름가마에 들어가서 죽고 밤하늘을 밝히는 인간 촛대가 되어서 죽고 짐승의 먹이가 되어 죽어가면서도 그들이 바라고 구하고 소망했던 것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느 곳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던지, 잘 살고 있던지 못 살고 있던지, 성공했던지 실패했던지 우리가 바라보는 곳은 단 하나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는 많은 시련과 고통이 뒤따르겠지만 찬송을 부르며 그 신앙의 여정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라는 찬송이 있습니다. 이 찬송의 가사를 읽어드리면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불어닥치는 환난은 결국 우리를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소망을, 소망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게 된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 각자가 어떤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든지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